항상 돌아보면서 이 불에 불에 불똥이 있는지, 이게 불이 꺼지진 않는지 돌아봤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불집게로 항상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이 불집게는 뭐냐면 세미한 거예요. 세미한 거. 뭐라고요? 세미한 거. 세미한 거. 성령의 가르침이 있어야, 아, 내 마음에 불똥이 쌓였구나. 내가 주의 일을 하고 앞으로 달려가다 보니까 이 불똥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요, 나쁜 거지만 교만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경험을 의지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우리는 사역할 때마다 기도하면서 해야 돼요. 전에 했던 거를 했던 거니까 그대로 하면 돼요? 안 되잖아요. 기도하면서 그때그때 하나님의 뜻은 다른데 전에 해봤거든요. 전에 해봤으니까 이번에도 하나님의 뜻 똑같을 줄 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그런 것들 다 사람마다 다른 불똥이 쌓인단 말이에요. 그럼 처음에 불똥 쌓였다고 그냥 꺼지는 것이 아니라 불이 희미해져요. 성령의 가르침이 희미해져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결국 불똥이 불똥 때문에 불이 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한 심령 한 명도 없이 여러분들은 다 불을 밝히 밝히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불똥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에요. 다 있어요. 어제 사역했을 때 어제 생긴 불똥이 있고, 그제 사역했을 때 그제 생긴 불똥이 있단 말이에요. 하, 어제 보니까 내가 하, 주의 일을 감사함으로 했어야 되는데 불평이 요만큼 생겼어. 이런 거 있잖아요. 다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 찾아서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조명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예수님이 선지자잖아요. 선지자. 누구라고요? 선지자로 우리 속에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 불집게가 뭐냐면 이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의 조명을 딱 받아가지고 여러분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이 뭐 하시는 거냐면 설교하실 때 불집게를 딱 갖다 대는 거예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그러면 어떤 사람은 피해요. 어? 씩, 씩 피해. <laughs> 여러분 피하면 돼요, 안 돼요? 아, 주님, 그 불똥은 저, 제 불똥이네요. 주님 부끄럽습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계시록 하고 있으니까 라오디게 교회 한번 볼게요. 삼 장 보겠습니다. 삼 장. 삼 장 자, 자, 이, 자, 자, 십구 절. 자, 십구 절. 삼 장 십구 절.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제 지난주에도 본 말씀이죠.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엉망인 교회, 불 꺼트린 교회인데도, 불똥 쌓여서 불똥, 불 꺼트린 교회인데도 주님은 사랑하신대요. 그리고 책망하신대요. 그러므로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는 거예요. 이 불똥을, 이 불똥을 치우는 사건이 그 다음부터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나와요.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렇게 나오고, 라오디게아 교회는 너희가 차든지, 아니 뭐야, 어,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사데 교회는 살았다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렇게 저 이 불똥집게로 여러분의 심령을 콕 꼬집을 때, 말씀을 통해 꼬집을 때 여러분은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피하여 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말씀 앞에 당당히 서가지고 내, 하, 내가 맞습니다. 이 말씀은 저를 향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저를 향한 말씀입니다. 내 속에 불똥이 많습니다. 주여 회개합니다. 처음 마음을 가지겠사오니 내 마음이 너무 변해버렸습니다. 전에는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을 치며 들었는데 이제는 말씀을 들을 때 남 얘기처럼 듣습니다. 주님, 저는 너무 변해버렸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우리는 회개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높아진 마음 다 낮아지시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것은 이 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예수님이 우리 속에 가르쳐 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 불똥집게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게 제단에는 뭐냐면 제단, 제단 있죠. 제단. 성전의 집, 집 기구 중에 제단 있잖아요. 제단. 번제단이 있고 그 뒤에 이제 촛대가 나오는 거잖아요. 제단에는 부삽이라고 있어요. 부삽. 부삽 알아요? 부삽으로 떠서 버린단 말이에요. 그때는 처음 이제 믿는 신앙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때는 죄가 막 드러나요. 그래서 큰 거예요. 근데 이 불똥집게로 건, 걷어내는 이 죄는 세미한 거예요. 세미한 거. 아무도 아, 알려주지 않으면, 성령이 알려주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야. 여러분, 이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아, 찬양하고 싶은데 시간 다 돼가지고, 자, 이거 볼게요. 이것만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 열왕기상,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 자, 이것만 읽고 더, 자, 시 십일 절.
자, 엘리야가 엘리야의 고백이에요. 이거 한번 우리의 고백이 됐으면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산에 섰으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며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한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 얘기는 꼭 마지막으로 하고 싶어요. 시간 됐지만, 자, 우리 하는 사역이 크잖아요. 그죠? 커요, 작아요? 커죠. 근데 그 큰 사역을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예수왕국 복음통일 Back to the 예루살렘 이 큰 사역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놓치는 게 있는데 세미한 음성을 놓치는 거예요. 세미한 음성을 놓칠 수가 있어요. 우리의 신앙이, 우리 개인적인 신앙이 성장해야 되는데 그것은 세미한 음성에 달려 있는 거예요. 작은 비둘기에 달려 있는 거예요. 우리 큰 사역을 하지만 이거는요, 큰 사역을 하니까 내가 큰 사역을 하니까 뭐 앞에서 찬양도 저, 저 같은 예를 들어서 저는 막 찬양을 하니까 제가 뭐 대단한 것처럼 절대 그렇지 않고 목사님만 대단하거든요. 사실은 저는 세미한 음성을 들어서 주님께 기울여야 돼요. 우리가 다 마찬가지예요. 다 세미한 음성에 집중하자. 내가 내게 필요한 건 세미한 음성이란 말이에요. 이거 놓치면 다 놓치는 거예요. 거기에서 여러분 승부하시기를 바랍니다.